자, 이십일 번 문제입니다. 오케이. Our attitude,
왜요?
우리의 태도는 about delayed gratification,
음,
연기된 gratification,
연기된 희열에 대한 우리의 태도는요.
어, 그렇죠. 연기된 희열, 기쁨에 대한 우리의 태도는 changes, 어, 변한다.
변화합니다.
In interesting ways, 흥미로운 방식으로 from birth to death.
흥미로운 방식으로. 탄생부터 죽음까지.
그렇죠. 탄생부터 죽음까지, 태어났을 때부터 죽을 때까지. As I see it,
내가 그것을 볼 때
볼 때 해도 되고, 어, 그게 낫겠다. 내가 그것을 볼 때 there are 있다.
있다.
Only two times, 오직 두 번의 때가 있다. 아니면 오직 두 번이 있다. In your adult life,
성인기.
어, 너의 성인 생활 속에서 when
할 때.
할 때인데 이게 좀 잘 봐야 돼. 요 when이요. 앞에 times가 있죠. 이거 수식하는 겁니다. 오케이? 뭐뭐 하는. 오케이? Instant gratification, 즉각적인 gratification, 기쁨이, 희열이 isn't a choice. 선택이 아닌 두 번의 때가 있다. 오직 두 번의 때가 있다. That 하는 tortures, 고문하는 the soul.
고문한 영혼을.
영혼을 고문하는, 오케이? 자, 고문하는 저 선, 어, 즉각적인 기, 즉각적인 기쁨이 영혼을 고문하는 선택이 아닌 딱 두 번의 기, 두 번의 때가 있다. 너의 성인기에서. The first, 처음 처음은 그 처음 첫 번째 시간은 is 어?
처음이다. 첫 번째는 나 이다.
있답니다. In 있잖아. In. In your early years,
너의 초기에.
초기 초창의 몇 년 속에 있다. Of adulthood.
성인기에.
성인기에 여러분 얘기죠. 이제 좀 있으면 성인입니다. 내년부터. 그죠? 자, 쉼표하고 when 쉼, 뭐라고?
그리고
그 쉼표하고 when은 뭐야? 그리고 그때 you 너는 have no
너는 없다.
없다. 오케이. 뭐가 없어? sense.
감각.
어, 감각을 가지지 않다. Of disappearing time.
소모되는 시간에 대한 감각이 없다.
그쵸. 사라지는 시간에 뭐야? 어떤 느낌을 가지지 않다. 오케이? 어. 성인기에 뭐야? 어. 뭔 소리야? <laughs> 다음 계속 볼게요. You.
너는
너는 don't see. 어, 보지 않는다. 보지 못한다. The need.
필요.
어, 필요성을. 오케이. To save.
뭐야?
절약하는 your money.
너의 돈을.
너의 돈을 or 또는 take care of.
혹은 돌볼.
어, 관리하는, 돌보는. 오케이? Your health.
너의 건강.
너의 건강을 or 또는 for that matter. 그 문제를 위해서. 오케이? 그 문제를 위해서. 오케이? Devote.
바치는
자, 헌신 또는 바치는 필요성입니다. 다 to에 걸리는 거야. 오케이? 바치는 필요성을 보지 못한다. Yourself, 너 자신을 to a specific career.
너 자신 특정한 능력치.
저 경력 또는 직업이요. 특정한 경력에 너 자신을 바칠 필요성을 보지 못한다는데 여기서 그 문제에 대해서는 아마 돈 문제입니다. 돈 문제 또는 건강 문제를 위해서 뭐야, 네 자신 특정 뭐야 직업에다 뭐야 헌신하는 뭐야 필요성을 뭐야 보지 못한다. 오케이? 한꺼번에 다 하고 설명드릴게요. You can be extravagant. 밑에 써있어. extravagant. 어, 낭비할 수가 있다. 오케이? 한마디로 어, 헛되이 보낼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With time and resources.
시간이랑 자원을
네, 너의 시간과 자원을 가지고 because 때문에 you 너가 have 가지기 때문에 time 시간을 to make up 구성할 lost ground.
때문에 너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시간을 구성한 잃어버린 땅.
예. 그래서 토대, 기초를 구성할, 즉 다시 만들어 올릴 시간을 가지기 때문에. 오케이? Paying the price. <clears throat>
지불하는 것은
네, the price 대가를 지불하는 것은 is something 무언가이다.
뭔가 너가
You 너가 can delay
미룰 수 있는 것이
미룰 수 있는, 요 that 생략되어 있습니다. 미룰 수 있는 무언가이다. Till sometime later.
언제가 이후에.
그쵸? 그러니까 어느 시간 이후까지 네가 연기할 수 있는 무언가이다. 오케이? 너 너희들 지금 뭔 소리인지 아냐? 근데 어떻게 맞췄대 이거?
좀 했었으니까.
아, <laughs> the other time 다른 때, 다른 때 is late in life.
다른 데 삶의 후반부에.
삶에서 늦는다. 즉 늦은 때이다 이 소리야. 나중 후 나중에 일이다. 쉼표하고 when
때
그리고 그때죠. 아까 했잖아. 그리고 그때 the gap 차이는 between the now you and the future you.
차이. 지금의 너와 미래의 너의 사이에
그쵸. 이게 참 희한하게 써놨어. 지금의 너와 이거 미국식 표현이야 이거. 미래의 너 사이의 간격은 narrows 좁아지게 된다.
좀
오케이? At a certain age,
특정한 나이에.
어, 특정한 나이에 you 너는 become 된다.
너는 될 것이야.
오케이? Who you always thought you wanted to be. 어렵다. Who.
너가 되고 싶다라고.
잘 봐. Who 앞에 지금 명사 있어 없어? 없죠. 이러면 이 who가 명사 자리 끈 접속사입니다. 몰라도 되고요. 뜻이 뭐냐? 뭐 하는 사람이야. 드물지만 이거 미국 놈이 막 쓸, 막 갈겼을 때 쓰는 표현이거든. 네가 어, 사람이 된다요. 뭐 하는 사람? You.
네가 늘상 되기 원하고 싶어 했던? 뭔 소리야?
그러니까 you always thought 사라지잖아. 그죠? 근데 이걸 내가 한번 해줬어. 이게 좀 어렵거든, 이게? 이거 잡아내기 쉽죠?
항상 너가 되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어, 그쵸. 그 뜻이야. 근데 아주 편하게 하는 거 가르쳐줬죠. 어떻게 했습니까?
몰라요.
에이, 했어요. 이거 하면, 아, 이거 얘기할 겁니다.
너는 날 좋아하지.
자, 관계사 접속사 또는 쉼표 사이에 주어, think, know, believe가 나오면 어떻게 돼요? 주어가 생각하기로, 알기로, believe, 믿기로 이렇게 됐죠?
하기, 알기로.
기타 나머지 동사 다 되긴 돼요. 여기 뭐야? thought 과거잖아. think에 그럼 뭐야? 네가 항상 생각하기로 이렇게 됩니다. 네가 항상 생각하기로 뭐야? 네가 되기를 원했던 그런 사람이 된다. 특정 나이에. Or 또는 failing
또는 뭐? 갑자기 바로
또는 뭐야?
시,
어 또는 실패하면서, 오케이? That high hurdle.
그 높은 장애물.
어 장애물을 실패하면서, 즉 장애물을 넘겨서 실패하면서 이렇게 됩니다.
네.
참고적으로 failing 분사구문이 하면서야. Accept
받아들여.
받아들여.
받아들인다. Who 똑같이 하는 사람이야. You have actually become. 너가 실제로 된 사람을 받아들인다. 즉 현재 너를 받아들인다. 오케이? It, it's time. It 그것은 it's time 시간이다.
그것은
To cash
현금화
현금화하는, 즉 실제 보상을 받는 in your chips 너의 칩 속에서 현금화하는 바로 시간이다.
너의 지표로.
So 그래서 you 너는 book 예약한다.
그래서 너는 예약한
The expensive trip
값비싼 여행을
어, 비싼 여행을 예약하게 된다. You 너는 volunteer 자원봉사 시킨다.
너는 자원봉사를
즉 마음대로 쓰, 마음대로 어, 쓰게 한다. Your time 너의 시간을 freely 자유롭게.
너의 시간을
You 너는 eat 먹는다.
너는 먹는다.
The quart of ice cream. 그러니까 일 쿼트의 아이스크림 먹는다. Without guilt.
죄의식 없이.
어, 죄의식 없이. 뭔 소리인지 아냐? 자, 답은 뭐야? 어, you. 자, 삼 번이죠.
너는 느낀다.
You feel. 넌 느낀다. The need 필요성을 to fulfill 이행하고자 하는, 이행하는 your desires 너의 소망을 before 전에 it's too late.
이행할 너의 소망을 전에. 그것이 너무 늦기 전에.
너 너무 늦기 전에 너의 소망을 이행하고자 하는 뭐야? 필요성을 느끼게 된다. 오케이? 어. 즉 이겁니다. 음. 아따 길다. 음. 자, 보세요. 음.
여러분, 살면서 이런 거 있죠. 아, 나 이거 뭐 되면 뭐 해야지, 뭐 해야지, 뭐 해야지. 오케이? 뭐 있잖아. 이렇게 작은 소망일 수도 큰 소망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뭐야? 한마디로 뭐야? 나도 이거 있어. 아, 이 변호사 시험 합격하면 뭐 해야지? 일단 난 변호사 시험 합격하면 방 청소부터 해야 돼. 책이 너무 많아 지금. 오케이? 그런 거 있어. 자, 그런 거 일단 기쁨을 갖다 유예시켜놔. 다 우리 태도야. 근데 바뀌어. 재밌는 방식으로. 살아가면서 서- 태어났을 때부터 죽을 때까지 보면은 어떤 아, 큰 기쁨 누리는데 어떻게 돼? 이거 약간 연기시켜놔. 근데 이게 좀 바뀐다고. 오케이? 내가 그걸 볼 때 말이야. 오직 두 번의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의 성인기에. 오케이? 즉각적인 기쁨이 뭐야? 우리의 영혼을 괴롭히는 뭐야? 이 미안한데요. 이 that이요. 초이스가 아니라 gratification 수식하는 거야. 이게 잘못된 거야. 우리의 영혼을 괴롭히는 즉각적인 어떠한 기쁨이 뭐야? 선택이 아닌 그런 두 번의 때가 있다. 오케이? 한마디로 뭐냐면은 오케이? 잘 봐. 나중에 되면 이거 해야지, 이거 해야지 했어. 근데 뭐야? 어떻게 되는 거야? 할 수 없이 그냥 해야 돼, 지금. 나 기쁨을 누려야 돼. 그런 경우가 두 번 있다는 겁니다. 오케이? 첫 번째는 뭐야? 성인기에 초창기에 오게 돼요. 오케이? 그 다음 뭐야? 너는 뭐야? 어. 어떻게 돼? 사라지는 시간에 대한 어떤 느낌이 없, 왜 여러분, 좀 있으면 대봐. 여러분, 이십 대, 삼십 대까지는요, 시간이 지나간다 그런 개념이 없습니다. 왜 그래? 왜? 오케이? 너는 뭐야? 너의 돈을 아끼거나, 뭐야? 너의 건강을 돌보거나, 너의 어떠한 특정한 직업에 뭐야? 너 자신을 맡길 그런 필요성을 느끼지 못해. 왜, 왜 그래? 너는 뭐야? 낭비할 수가 있습니다. 마음대로 네 시간과 어떤 자원을 만들 수 있어. 한마디로 젊음이야. 왜? 네가 그런 어, 좀 잃어버렸어. 만회할 뭐야? 시간이 아직 있거든. 이십 대, 삼십 대는. 오케이? 아, 한마디 이거야. 나도 솔직히 진탕에서 뭐 놀았어. 오케이? 그래도 만회 가능해. 삼십 대까지는 가능합니다. 시간 있기 때문에. 오케이? 어. 자, 그 어떤 대가, 이거 대가를 치르는 거야. 대가를 치르는 것은, 어? 네가 일정 시간 나중까지 네가 연기할 수 있는 무언가이다. 오케이? 한마디로 뭐냐면은 이런 겁니다. 한마디로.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어떠한 기쁨을 뒤에 누리고자 아끼지 말고 바로 써버리는 거야. 첫 번째 언제와? 젊을 때 옵니다. 여러분 바로 이십 대, 삼십 대 와요. 오케이? 그때 어떻게 돼? 서희도 지금 참 모범생이잖아. 그지? 좀 있으면 클럽 가서 흔들고 있어요. <laughs> 아이, 야, 이십 대, 이십 대 가서 흔들지 육십 대 할아버지 가서 흔들면 더 이상한 거야, 그건. 그잖아. 그때 안 해보면 언제 해보겠어. 그럴 수 있어요. 오케이? 미팅 소개팅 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다, 다 마찬가지야. 오케이? 단.
작작해야지. <laughs> 작작. 매일같이 클럽에 사신 분 있어요, 가끔. 아니면 저처럼 매일같이 술 마실 수 있습니다. 내가 진짜 매일같이 술 마셨어. 소주 두세 병씩. 오케이? 그럼 어떻게 돼? 시간과 어떤 자원이 이제 건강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건강을 너무 낭비하는 거잖아. 오케이? 그래도 돼. 왜냐하면 많이 할 수가 있으니까. 오케이? 단, 대가 치는 건 언제야? 언젠가 나중에. 간이 나가버렸어. <laughs> 오케이? 아니면 뭐야? 여러분은 좀 괜찮은데, 괜찮은데 뭐냐면 이제 학생이 왜 공부할 것 같냐? 미래를 위해서. 그잖아. 그러니까 여러분 술도 안 하고 담배, 담배 안 하시고 술 안 하시잖아. 맞지? 맞을걸? 어, 그잖아. 마약도 안 하잖아. 참잖아. 근데 여러분 주위, 주위, 안타깝지만 주위 친구 중에 좀 하시는 분 있죠? 담배 좀 하시고, 오케이? 그건 뭐야? Instant gratification을 느껴버리는 거야. 나중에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건강 문제 두, 첫 번째, 두 번째 뭐야? 돈이 없어. 가난하게 살게 돼요. 왜? 머리에 지식이 없으니까. 또 다른 때는 언제, 언제 와요? 이게 젊을 때 오는 거야, 젊을 때. 또 다른 건 언제 와? 그러니까 한마디로 마음대로 그냥 즉각적으로 뭐야, 즈, 즐기는 거야. 오케이? 어, 나중에 오게 되는데 현재 너와 뭐야, 미래 네가 줄어들 때 한마디로, 오케이? 여기 현재의 너는 현실의 너고요. 미래의 너는 한번 내가 워, 되고자 했던 자신입니다. 그게 좁혀질 때 온다는 소리야. 즉, 뭔 소리냐? 특정 나이가 되면요, 너는 뭐야? 항상 네가 원했던 그 누군가가 되, 되, 되게 돼. 아니면 실패. 그걸 못 넘어가. 오케이? 그래서 뭐야? 너는 실제로 뭐야? 네가 되고자 했던 사람이 되지 못한, 어, 실제로 된 현재의 너를 받아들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거. 다이어트 해야지. 똑같아. 십 년을 해도 어떻게 돼? 그냥 살자. <laughs> 그냥 살자야. 이해가? 특히 나이 먹으면 육십 대 되잖아. 솔직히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되는 할머니, 할배 중에 아우, 나 너무 살쪘어. 다이어트 해야 돼. 본 적 있어? 거의 드물 겁니다. 왜? 그냥 살지 뭐 얼마나 산다고 이렇게 돼버리거든. 자, 바로 그것이 너의 칩을 갖다 현금할 때, 즉 뭐야? 즉각적으로 행복을 느낄 때이다. 내가 원하는 게 있어. 나이 먹었어. 육십, 칠십이야. 오케이, 어떻게 돼? 포기하고 그냥 살자. 그냥 누릴 거 누리자. 그게 어떻게 돼? 오케이? 야, 집 팔아서 여행 가. <laughs> 그 다음에 마음대로 자원 먹, 이건 좀 그런데 마음대로 시간 써버려. 오케이? 또 하나 뭐야? 다이어트 안 해! 아이스크림 퍼먹어. 죄의식 없이. <laughs> 막 퍼먹어. 오케이? 제가 요즘 좀 그래요. 난 원래 식사를 일주일에 두 번 이상 하면 안 되거든? 살 빼려면? 하, 안 돼. 지금 또 아침 못 먹고 와서 바빠서 어지럽네. 오케이? 그래서 네가 뭐야? 너무 늦기 전에 너의 소망을 갖다가 실행하고자 하는 바로 그 느낌이 바로 그, 또 뭐야, 뭐, 뭐, 그 현금하는 겁니다. 칩, 칩을. 이해가 너무 늦기 전에 하던가. 더 이상 뭐 할 필요 없어. 이제 포기했어. 내 소망하는 게 아니면 뭐야. 저- 아예 젊을 때 뭐야. 그걸 아예 신경 안 써도 될 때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은 전자죠. 신경 안 써도 될 때야. 오케이? 여러분 혹시라도 외대 가시면 그걸 확실히 느끼게 될 겁니다. 오케이.